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12월 1일 화요일입니다. 화요일. 그래서 12월 첫날 장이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어제 외국인이 한 2조 4천억을 팔아서 좀 당황하셨죠. 놀라셨죠. 근데 제가 당하지 말라고 했는데 일시적인 겁니다. 일시적인 거. 그래서 오늘 보면 이제 거래량은 별로 없는데 참 희한해요. 이게 외국인이 어제 2조 4천억을 팔았는데 참 어이가 없는 게 2조 4천억 팔아서 어제 43포인트 빠졌는데 오늘은 728억 샀어요. 조금 샀죠. 코스닥 조금 사고 선물 1,500개 샀는데 기관이 뭐 한 2,600억 정도 샀는데 오늘 완전 쫄았죠, 사람들이. 그래서 뭐 이렇게 기관이나 개인들 쫄았는데 거기서 조금 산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심리가 얼마나 무서운지 그런 게 있어요. 나비 효과. 누가 뭐 한다더라 하면 우 몰려가고 뭐 한다더라 하면 그냥 다 숨어버리고 뭐 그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어제 너무 쫄아가지고 오늘은 가만히 있는데 그때 이제 외국인하고 기관이 조금 산 거예요. 한 3천억 정도 올라가 버리잖아요. 그래서 심리입니다. 그래서 주식은 오래 하다 보면 심리 싸움, 또 뭐랄까 마인드 싸움, 인내와의 싸움, 또 경험 뭐 그런 게 있지 뭐 공부 많이 하고 책 1000권 읽었다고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말씀에서 죄송한데 뭐 책 1000권 읽었다고 고수 절대 아닙니다. 중수밖에 안 돼요. 중요한 것은 실전 매매와 최소한 10년 이상 또 20년 정도 되는 노하우라든가 경험이 있어야 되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근데 노력을 해도 진짜 그 수익 낼 수 있는 노력을 해야 되는데 쓰잘데없는 뭐 시황이 어쨌네 뭐 저쩌네 백날 해봤자 저거는 웃어요. 그래서 죄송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시황 전문가면 속으로 웃어요. <laughs> 너나 잘해라. 시황 전문가는 전문가 취급도 않습니다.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이 해보세요. 시황 백날을 잘하면 뭐합니까? 여러분 종목이 수익이 안 나는데. 그래서 분명히 말씀드리지만은 주식은 내가 종목을 하든 뭘 하든 자기 수익을 내는 사람이 고수고 그래야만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 그러니까 저를 또 알아보신 분들은 빨리빨리 연락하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또 아니나 다를까 뭐 어제도 많은 분들이 전화 왔는데 다 뭐 반토막이에요. 뭐 몇 억 날렸다, 몇 천만 원 날렸다, 어디 전문가 했다 했더니 다 꼭지에 있는 것만 줬더라고요. 근데 저는 바닥에서 유일하게 드리잖아요. 대한민국 최저 바닥에서 움직이는 거, 주자마자 급등하는 거, 또는 한 달, 두 달, 세 달 들어가면 수익이 나는 거. 근데 결론은 이기잖아요. 그러니까 주식은 10명 중에 한 사람 살아남거든요. 9명은 깡통이고. 근데 한 사람 살아남잖아요. 저랑 같이 하시면. 그래서 다른 생각하지 마시고 빨리빨리 저한테 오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시청 유튜브 및 또 MTN 시청률도 상당히 높고 시청률 신뢰도도 높고 오늘도 회원가입이 너무 많았어요. 너무 고맙습니다. 또 우리 MTN TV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회원가입을 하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이제 이렇게 실전 투자하는 저희 영등포 사무실도 문의도 오는데, 자, 많은 전화 주시고 회원가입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해서 오늘은 보시면은 이제 여기 보시면은 거래소가 조금 43% 올랐고요. 자, 코스닥도 보시면은 조금은 이제 올라가죠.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시장은 뭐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도 이제 원만하게 바이든 대통령이 될 것 같고, 또 한국이라나 중국 또 여러 나라들이 좀 풀어가는 것 같죠. 뭔가는 조금씩 숨통이 좀 튀어간다 할까요? 뭐 그런 느낌이 됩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는 이제 주식에 매진해야 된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보면은 이제 코로나19에 대한 온통 미국 화이자, 모더나 하면서 어제는 또 종근당이 뭐 개발했다 하는데 오늘 또 경보제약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그래서 경보제약이 또 뭐 관련주를 했는데 코로나 관련주인데 뭐 600배 이상 힘이 센 뭐 항체를 발견했다, 뭐 백신을 발견했다, 기타 등등 뭐 여러 가지 뉴스가 나오죠. 이제 뉴스가 나온다는 것은 이제 자신감이 있는 거고 뭔가 일이 진행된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뭔가는 좀 풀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오늘 보면은 경보제약이 많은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상한가를 와 있죠. 상한가를. 그래서 잘 보고 대응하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제일 이제 내일 갈 만한 주식을 줘야겠죠. 뭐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뭐 백날 날아간 거 좀 뭐합니까? 저는 이제 가기 전에 제일 바닥에서 주죠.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자, 눈에 보이는 게 이제 조아제약이 눈에 듭니다. 조아제약이. 그래서 조아제약이 어떤 회사인가 좀 살펴보고, 그 다음에 지금 차트 위치라든가 내일 갈 만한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조아제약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자, 조아제약이 어떤 회사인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조아제약은 예전에 이제 삼강제약사라는 회사 있는데 의약품의 제조 및 판매를 주 목적으로 하고 있죠. 그리고 삼강제약사를 조아제약으로 해서 상호를 변경했는데, 동사는 이제 의약품 및 의약외품의 제조 판매 등을 주요 사업을 하고 있죠. 그래서 동사의 주요 해외 수출 시장으로는 이제 캄보디아, 미얀마, 베트남 등의 동남아시아, 또 미국, 과테말라, 뭐 아랍 등 전 세계를 이제 수출한다, 뭐 그런 뜻이 되겠죠. 그다음에 이제 뭐 프로야구라든가 영화 제작, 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파트너 협약. 그래서 프로야구 보면 이제 조아제약 홈런 뭐 그 있잖아요, 홈런. 그래서 땅 치면 홈런전 나가면 조아제약 들어가면 뭐 100만 원 주니, 홈런 한 방에 100만 원 주니 뭐 그런 게 있죠. 그래서 조아제약이 프로야구 그 할 때 보면 많이 나옵니다. 조아제약 그렇게 그 홈런 넘어가는 코너 있죠. 근데 보시면 이제 매출이 보시면 3년 전에 589억인데 작년에 675억이고, 뭐 영업이익은 뭐 13억, 뭐 이익 나고 뭐 마이너스 이익인데 이건 별거 아니고요. 자, 이제 유보율 좀 보겠습니다. 이제 저축률이 몇 프로 나는지, 이 회사의 저축률이 중요하거든요. 근데 저축률 보니까 한 286% 되네. 거의 300% 이제 어느 정도 되네요. 그래서 이 정도면 괜찮아 보입니다. 그래서 300% 정도 되니까 너무 뭐 걱정할 건 없고요. 자, 참 이제 지금부터는 차트를 좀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내일 갈 만한 주식인가 그런 걸 좀 보겠는데요. 자, 조아제약이 이 앞부분에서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4,500원짜리가 6,600원 거의 50% 상승했죠. 자, 여기 보시면 5,000원짜리가 6,500원 거의 30% 상승을 했고, 보시면 이제 모든 제약주가 가는데 이 종목이 이제 많은 횡보를 했고, 양봉이 나온다는 건 누가 매집을 한다는 뜻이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일봉을 보셨고, 일봉은 좀 끼가 있는 것 같잖아요. 오늘 좀 거래량도 오고, 그 다음에 주봉을 좀 잠시 보겠습니다. 자, 주봉을 보시면, 주봉을 좀 깨끗하게 해보겠습니다. 주봉도 한 번은 이제 한번 올랐다가 중앙이 왔고 21선을 뚫는 그런 장면이 보이고요. 자, 월봉 보시면 월봉은 이제 매물대를 돌파해서 좀 갈만한 좀 그림이 보입니다. 자, 이렇게 앞에서 장대 양봉이 반을 찍고 올라갈 수 있는, 여기 이제 거래량만 한번 붙어주면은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보입니다. 그래서 조아제약 한번 잘 보시고 내일 좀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조아제약이 제 눈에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신일제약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신일제약은 전에도 한번 제가 추천을 드렸는데 이 주식이 좀 움직일 때는 됐어요. 갈 때가 됐는데 제가 볼 때 꼭 이 자리 같거든요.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에서 쫙 이 자리에 갔을 때 만원짜리가 58,000원, 한 300% 갔는데, 지금 뭐 300% 간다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는 누군가는 매집이 들어온 패턴이에요. 올렸다 내렸다 들었다 놨다 하는데 이런 종목은 좀 갈 수 있죠. 그래서 23,800원인데 이런 종목은 거의 한 30%에서 50% 정도 갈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신일제약을 왜 다시 한번 추천을 드리냐면, 자, 신일제약에 뭔가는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냄새가 난다 이거죠. 그러니까 무슨 냄새? 그러니까 일단은 회사도 좋으면서 여러 가지 그 테마가 붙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뭐 IT라든가 뭐 자동차라든가 그게 아니라 뭐 수소차 아니라 수소차 할 때는 수소차, 뭐 그린뉴딜이면 그린뉴딜, 뭐 IT면 IT, 뭐 제약이면 제약, 바이오면 바이오, 한 대여섯 가지 있으면서 사업을 하면서 같이 날아가는 종목이 있어요. 그런 게 좀 신일제약 같은데, 자, 신일제약 한번 회사 살펴보겠습니다. 회사 살펴보면 이 회사를 보면은 이제 의약품의 제조 및 판매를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목적으로 의약품의 제조 및 판매, 식품 제조 및 판매요, 전산기기 제조, 화장품 제조 및 판매요, 의약 외품 제조업 등 여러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것 여러 가지 테마가 붙어 있다 이거죠. 그다음에 회사 내역은 한번 볼게요. 실적이 있나 없나 한번 보겠는데, 자, 실적이 있나 없나 보겠는데, 실적을 보면 매출액이 계속 늘어나죠. 영업이익도 늘어나죠. 그래서 상당히 좋고요. 유보율이 1800%. 그래서 자본금이 40억인데 1800%면 1000%면 400억, 48에 32, 약 720억이 저축이 돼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좋은 거죠. 아, 그 회사 자본의 8배가 이제 저축에 있다는 건 상당히 좋은 거죠. 이런 종목들은 상당히 좋다. 그래서 갈 수도 있고, 최명성 원장이 말한 바닥이잖아요. 바닥. 그래서 제가 항상 바닥을 말씀드리지만 이제 갈수록 제가 자신감이 생기는 게, 전화 오신 분 보면은 다 진짜 세상 말로 별로 이렇게 유명하지도 않고, 유명하고 안 걸 따라서 허접한 전문가들 만나서 1년 1,000만 원 냈습니다. 500만 원 냈습니다. 300만 원 냈습니다. 다 좋아요. 근데 결론은 수익이 나야지. 수익이 기본이 30% 50%야. 반토막, 세토막, 몇천 몇억 날린 사람 많고. 근데 결론은 바닥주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자신 있게 말하지만 아무리 돌아다녀봤자 결론은 최명성에 오게 돼 있어요. 주식은 바닥이도는, 주식의 바닥을 못 잡고 무슨 주식을 해요? 안 그래요? 여러분, 바닥을 못 잡는데 중간을 어찌 잡노? 저 꼭대기를 어떻게 잡고? 바닥을 잡아야 돼, 바닥. 그래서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전에도 파미셀 말씀드렸죠. 자, 파미셀도 네, 이 부분에 잡아냈잖아요. 정확히. 자, 보세요. 이 부분에서 세 번 정도 추천했는데, 7,500대 추천했는데 26,000원, 거의 350% 같고요. 자, 네, 바이오톡스텍도 제가 추천을 했습니다. 근데 저 바닥, 이런 데서 있죠. 얼마짜리? 7,500원짜리가 얼마? 22,000원. 이것도 한 300% 같네요. 그 다음에 파미셀, 그 다음에 부광약품. 예, 자, 부광약품. 예, 부광약품도 이 바닥에 있었죠. 이 바닥이 12,000원대인가 했는데 46,000원, 거의 300% 갔잖아요. 그래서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자면 바닥을 정확히 잡아드렸어요. 왜냐면 바닥을 제가 바닥을 몇 년? 바닥 12년 연구했다니까. 바닥만 12년 연구를 했다고요. 네. 12년 연구했고, 자, 전 종목을 제가 22,000번을 봤어요. 그리고 기법도 한 300가지 알고. 그런데 저를 어떻게 당해요? 그리고 또 이제 제가 또 세월이 오래됐잖아요. 21년. 그래서 뭐 주식이 20년, 30년 됐다는 사람 많지만 실제로 TV 출연하고 전문가 생활 하시면 별로 없어요. 근데 저는 이제 전문가 생활도 12년 했거든요. 경험은 이제 21년 했고, 그래서 이 바닥에 20년, 30년에서 살아남았다는 건 나름대로 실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좀 인정해 주셔야 되고, 전 종목을 한 22,000번 봤다. 그래서 종목을 22,000번 봤는데 뭐 할 말이 뭐 있어요. 22,000번 봤는데 안 보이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확인을 했기 때문에 저랑 같이 하시면은 상당히 좀 도움도 많이 되고 안정감이 있습니다. 안정감. 그래서 뭐 잘하는 것 같은데 어떤 전문가가 시장이 무너지고 어쩌다 보면 깡통 나는 전문가가 많은데 경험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항상 저를 좀 기억해 주시고요. 자, 요즘 보시면 잘 오늘도 이 어려운 환국에 저희 이제 MTN 방송에 회원가입 너무 많이 해주셨답니다. 너무 감사하고, 자, 이제 딱 두 가지만 광고하고 끝내겠습니다. 그래서 요즘 보면 이제 유튜브도 완전 떴고요. 뭐 하루 4,000명도 보고, 회원가입이 하루 뭐 600명도 막 들어옵니다. 이게 구독자. 그래서 너무 감사한데, 자, 최명성 사무실에서 함께하는 실전 매매반에서 주식은 경험 많은 고수에게 배워야 된다. 불변의 진리죠. 그래서 최명성 증권트레이딩센터에서 오시면 이제 영등포구청역 5번 출구인데 그 동신당 약국 앞에 있는데 종목 기법 매매 계좌관리 교육에 다 방면합니다. 그래서 제 21년 노하우를 확실하게 드리고요. 오시면 이제 제가 노하우를 많이 드립니다. 그리고 또 항상 말씀드립니다. 터가 좋아요. 터가. 그래서 우리 오시면 여기 경비 그 소장님이 관리 소장님 있는데 한 12년 되신 분이 있어요. 여기서 2,000억 벌었답니다. 우리 사무실 2,000억. 그러니까 우리 사무실 5층 건물에서 2,000억을 벌었는데 터가 좋고 햇빛이 들어오고 돈과 사람이 몰려와요. 그러니까 와서 보시라고요. 근데 그런 데 해야 돼요. 그러니까 자기가 뭐 풍수시설도 좋고 다 좋은데 터가 좋은 사무실이 있습니다. 오시고요. 자, MTN 가입 문의는 1600-5908, 하나은행 547, 여기 9025204, 예금주 머니투데이 방송에서 전화가 많이 온답니다. 회원가입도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최명성 존 이제 저희 사무실에서 어떻게 매매하고 어떻게 트레이딩 하느냐 물어보고 싶으신 분은 최명성 소장 전화번호 010-3467-8383에 꼭 좀 문의 좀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회원가입이 계속 늘어나는데 역시 유튜브가 빠르네요. 그래서 아주 PR을 확실하게 해주는데 저랑 딱 3개월만 해봅시다. 바닥주는 3개월 딱 하면 됩니다. 그래서 저랑 3개월만 같이 하시면 이제 성공 가능, 투자 가능성. 그래서 MTN 가입문의 1600-508, 예금주 머니투데이. 그래서 한 달에 33만원, 3개월에 69만원, 5개월에 100만원인데 한 달에 20만원 꼴이죠. 그래서 3개월만 해보면 되고, 너무 감사한 게 수원에서 계신 분이 5개월 만에 1,800만 원 벌었다. 어떻게 벌었냐 했더니 자기는 바빠서 일이 바쁜데 그냥 최명수 소장님 사라면 사서 들고만 있었죠. 10종목. 근데 어떤 건 일주일, 어떤 건 한 달, 어떤 건 두 달, 어떤 세 달 만에 수익이 그냥 나더래요. 다 올라오더래요. 거의 그겁니다. 그러니까 바닥주는 올라온다고요. 한두 달, 두세 달 다 올라오는데 결론은 1,800만 원 벌었잖아요. 이대로 가면 3개월에 1,800만 원 벌었는데 5천만 원 가지고 그러면 따분은 나겠죠. 따분. 그러니까 저랑 하시면 눈 감고 해도 따분은 납니다. 그러니까 바닥주니까. 단 여러분들은 5종목 분산 투자 잘 들어요. 막 어떤 사람 한 종목 몰빵하는데 그건 무식한 거고, 이쁜 곰돌이죠. 한 종목 몰빵 매매합니다. 이렇게 매매. 그렇죠. 나도 한 종목 몰빵 안 해요. 어떻게 돼? 내일 일을 어떻게 해요? 주식을 어떻게 합니까? 자, 5종목 분산 투자. 5종목 분산 투자했어요. 그래서 종목 하나 500만 원이든 1000만 원에서 사서 한 달이고 두 달이고 들고 가요. 분산 투자에 분산 투자. 예. 좀 글씨를 빨리빨리 쓰겠습니다. 그리고 매일 두 종목, 한 종목에서 두 종목은 한 2시에 종가 매수 주죠. 2시에 종가 매수 주면 그거에서 다음날 팔면 돼요. 그럼 뭐 우리 회원도 알겠지만 주면은 다음날 거의 뭐 10종목 중에 8종목은 올라가죠. 그럼 다음날 3%든 5%, 7%든 먹고 나오면 돼. 그것만 해도 한 1층 가족에도 한 달에 한 300에서 500벌이는 될 겁니다. 그러면 되죠. 또 물리면 그냥 들고 있어 버리면 돼. 제일 바닥주니까. 그래서 오늘 보니까 저희 사무실에 그 디지털 옵틱을 3개월인가 들고 계신 분이 오늘 가지고 뭐 40%, 50% 수익 나왔대요. 잘 봐요. 그래서 증인이 있으니까, 증인이. 그래서 자, 디지털 옵틱. 그래서 오늘 밥 사 먹으라고 또 20만 원 주더라고요. 아주 훌륭하신 분입니다. 보세요. 이런 데서 들고 있었다고. 이런 데서, 이런 데서. 이런 들고 있었는데 결론은 600원짜리가 1100, 거의 뭐 40, 50% 올라와 버리잖아요. 이제 싼 것인데, 예, 이거 유일하게 한 건데 가버리잖아요. 두세 달.
두세 달 기다려서 50% 수익 난 게 낫다니까요. 그렇게 하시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집에 보시면 이제 뭐 만만하다, 주식 누구나 할 수 있다, 주린 여러분 했는데 큰일 날 소리고요. 집에서 3개월, 5개월, 1년, 2, 3년 하다가 뭐 5천 매덕 까먹은 사람 많습니다. 그러지 마시고 어리석은 선택입니다. 제 사무실, 자, 영등포 구청이면 서울의 중간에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오셔서 저한테 배우시고 수익도 많이 내시고, 자, 우리 사무실이 1층부터 5층인데 2천억 벌었습니다. 세입자들에서 터도 좋고 하루 종일 햇볕도 들어오고 공기도 좋고 아주 좋은 회사니까 빨리빨리 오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셔서 꼭 배우시고 우리 MTN 전에서 전화해서 회원 가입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즐거운 화요일 되시고요. 또 저는 밤 10시에 여의도 주식원 MTN 방송 나가는데 또 11시 무방할 수 있으니까 많이 들어오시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